안녕하세요. 반가운 우리 어르신 여러분, 늘 따뜻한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는 우리의 김용빈 씨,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런 김용빈 씨의 소중한 순간들을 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감동이 전해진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부터 함께 김용빈 씨의 하루를 들여다보실까요? 이 신발이 왜 미술관에 전시된 거죠? 김용빈 팬들이 이 질문 앞에서 한동안 말을 잃었다. 평범한 가수의 무대용 신발이 아닌 예술로 승화된 상징, 김용빈의 무대 신발이 국립현대미술관 전시 추진 대상이라는 믿기 어려운 소식이 퍼지면서 팬덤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했다. 단순한 패션이 아닌 한 시대의 정서와 열정을 담은 예술품으로 인식된 이 신발은 과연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 한편에서는 신발이 전시라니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라는 반응도 있었지만 실상은 전혀 달랐다. 이 신발은 단순한 공연 소품이 아닌 김용빈이라는 인물이 걸어온 시간과 그가 관객에게 전한 감정의 파장을 압축한 역사적 매개체였다. 수많은 무대를 함께 누빈 흔적, 고개를 숙이며 마지막 인사를 건네던 순간, 울컥한 눈물을 닦아내던 그 작은 움직임마저 이 신발에는 고스란히 배어 있었다. 국립현대미술관 관계자는 말한다. 이 신발은 단순한 물건이 아닙니다. 오히려 동시대 대중문화의 상징이자 팬덤과 아티스트 간의 정서적 연결이 어떻게 물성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귀중한 예시입니다. 전문가의 이 말은 곧바로 국내외 미디어에 인용되며 논란이 가열되기 시작했다. 트롯 가수의 신발이 미술관에? 라는 헤드라인이 SNS와 포털 사이트를 뒤덮었고 유튜브와 트위터에는 해당 신발에 대한 디테일한 분석 영상들이 쏟아졌다. 김용빈이 실제로 이 신발을 처음 착용한 날은 미스터트롯 3위 결승전 무대였다. 순백색 정장에 맞춰 제작된 이 전용 수제화는 무려 2주간 제작 과정을 거쳤으며 손바느질만 40시간이 넘게 투입되었다. 단순히 디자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안정적인 움직임과 장시간 퍼포먼스를 고려해 고무 쿠션과 내부 굴곡까지 정밀하게 설계된 결과물이었다. 무엇보다도 이 신발에는 김용빈이 직접 새긴 작은 자수가 숨어 있었다. 어머니, 제가 해냈어요 라는 문구가 왼쪽 신발 속창에 작게 새겨져 있었고 이는 전시 추진을 결정한 예술위원회에 깊은 감동을 안겼다. 예술은 결국 인간의 진심을 담아야 하죠. 이 작은 문장에 담긴 서사가 너무나 강력했습니다. 한 예술평론가의 이 발언은 전시 추진의 핵심적 이유가 되었다. 김용빈은 이 소식을 듣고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다. 신발이 전시된다고요? 전 아직도 무대가 익숙하지 않고 늘 떨려요. 그런데 제 마음이 담긴 이 신발이 누군가에게 영감을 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감사하죠. 그 겸손함이 오히려 그를 더 큰 아이콘으로 만드는 이유였다. 이와 관련해 팬들 사이에서는 우리 영빈 오빠는 진짜 예술가야 라는 댓글부터 이제 신발도 스타가 되는 시대 라는 농담까지 수많은 반응이 쏟아졌다. 특히 한 일본 팬이 직접 이 신발과 똑같은 모형을 제작해 SNS에 올리면서 국제적 관심은 더욱 고조되었다. 현재 일본 NHK와 미국 PBS도 이 현상에 주목하며 다큐멘터리를 기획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쯤 되면 한 가지 의문이 떠오른다. 과연 김용빈이라는 인물은 단순한 가수인가? 아니면 현대 대중문화의 하나의 현상인가? 그의 무대와 의상, 말투 하나하나가 작품이 되고 심지어 신발조차도 감정의 매개가 되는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는 것일까? 이야기의 중심에는 결국 진정성이 있다. 김용빈은 단지 잘생긴 외모나 뛰어난 가창력으로 사랑받는 인물이 아니다. 그는 팬들과의 감정적 소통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아티스트이며 그 진심은 그의 모든 행보에서 드러난다. 어쩌면 이 신발이 미술관에 전시된다는 소식보다 더 감동적인 건 그가 그 신발을 통해 걸어온 마음의 거리일지도 모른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시대에 살고 있다. 아이돌의 눈물 한 방울이 NFT가 되고 트롯 가수의 신발 한 켤레가 예술이 되는 시대. 그리고 그 중심에 조용히 진심을 담아 걷고 있는 김용빈이 있다. 팬들은 기대하고 있다. 그 신발이 전시되면 꼭 보러 갈 거예요. 그리고 다시 김용빈을 처음 본 그날처럼 가슴 벅찬 감정을 느끼고 싶어요. 당신은 어떠한가? 당신에게도 그런 한 켤레의 신발이 있었는가? 김용빈의 신발이 국립현대미술관 전시에 추진된다는 이 전례 없는 소식은 단순한 이슈를 넘어서 대중문화와 예술의 경계를 다시 생각하게 만든다. 우리는 지금까지 예술이라 하면 전통적 형태의 회화, 조각, 설치미술을 떠올리기 마련이었지만 신발이라는 일상적 오브제가 어떻게 하나의 서사와 감정, 그리고 시대적 상징으로 탈바꿈할 수 있는지를 이 사례는 분명하게 보여준다. 이 신발이 단순한 패션 아이템이 아닌 김용빈의 여정과 팬들과의 정서적 교감, 그리고 수많은 무대를 함께한 감정의 도구였다는 사실은 무대 뒤의 예술성과 인간성에 주목하게 만든다. 예술은 언제나 진심에서 비롯된다. 그의 무대는 노래뿐 아니라 움직임, 복장, 그리고 그 복장 안에 숨겨진 이야기까지 하나의 통합적 퍼포먼스로 승화되었다. 그렇다면 지금의 우리는 예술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가? 라는 본질적인 질문 앞에 서 있는 셈이다. 또한 주목할 점은 이 신발 속에 새겨진 작은 문장, 어머니, 제가 해냈어요. 가 관객과 예술 관계자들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사실이다. 결국 예술은 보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기억과 감정을 환기시키는 매개체일 뿐 아니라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힘을 지니고 있다. 이 신발은 그렇게 김용빈이라는 개인을 넘어서 꿈을 이루기 위한 노력이라는 보편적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이다. 한편 가수의 신발이 미술관에 전시되는 것이 과연 과도한 상징화는 아닌가? 라는 비판적 시각도 존재한다.
그러나 이 질문에 우리는 반문해 볼 수 있다. 현대미술이란 과연 무엇이며 그 기준은 누가 정하는가? 만약 예술이란 감동을 주는 모든 것이라면, 그리고 그 감동이 수많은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울림을 주었다면 그것이 왜 예술이 아니란 말인가? 흥미로운 점은 팬덤 문화의 힘이 이 사건을 하나의 문화현상으로 끌어올렸다는 것이다. 김용빈 팬들은 단지 그의 음악을 소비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스스로 문화의 일부가 되기를 원한다. 이처럼 예술이라는 개념은 점점 더 공동체와 소통을 중심으로 확장되고 있으며 김용빈은 그 흐름의 선두에 선 인물이라 할 수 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 진정성이라는 단어가 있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도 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건네는 따뜻한 눈빛, 직접 새긴 문장의 울림, 무대에 서기까지 흘린 땀방울이야말로 김용빈이 예술가로서의 경계를 허물고 있는 이유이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당신에게도 일상 속에 숨겨진 예술은 존재하는가? 우리는 무엇을 예술이라 정의하고 어디까지를 문화로 인정해야 하는가? 이 신발 한 켤레가 던진 질문은 단순히 신발에 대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이 시대, 이 감정, 이 기억에 대한 물음이다. 이게 바로 예술이죠. 영빈 오빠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예술가예요. 그 신발 안에는 무대의 땀과 눈물이 다 담겨 있으니까요. 눈물이 나요. 어머니, 제가 해냈어요 라는 문장을 보고 울컥했어요. 이런 진심이 있으니까 우리가 감동받는 거예요. 신발조차 감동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 놀라워요. 이제 무대 끝나고도 김용빈의 흔적을 전시회에서 만날 수 있다니 꼭 보러 갈 거예요. 이게 바로 김용빈 효과 아닐까요? 입은 옷, 무대에 선 자세, 말 한마디까지 전부 화제가 되는 그만의 존재감. 혹시 전시되면 레플리카라도 제작해주시면 안 될까요? 소장하고 싶어요. 전문가들의 반응. 이 신발은 단순한 소품이 아닙니다. 한 대중가수가 걸어온 길과 그를 사랑한 팬들과의 정서적 교감이 그대로 녹아있는 문화유물에 가깝습니다. 윤지영, 예술평론가. 예술이란 감동을 줄 수 있는 모든 것입니다. 김용빈의 무대 신발은 하나의 오브제로서 그 자체로 감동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합니다. 이한규, 국립현대미술관 큐레이터. 우리는 이미 대중문화가 현대미술의 범주 안에 들어왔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김용빈의 신발 전시는 대중문화와 순수예술의 경계를 허무는 의미 있는 시도입니다. 김수정, 서울예대 시각예술과 교수. 이제 대중스타의 진정성이 문화예술의 주제로 다뤄지는 시대입니다. 김용빈이라는 인물이 보여주는 정서적 진심이 바로 지금 예술계가 주목하는 새로운 코드입니다. 배정훈, 문화사회학자. 이처럼 팬들과 전문가 모두 김용빈의 신발 전시에 대해 깊은 공감과 감탄, 때로는 비판적 성찰까지 담아내며 다각적인 시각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 켤레의 신발에 담긴 예술성과 진심, 과연 어디까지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